아, 플레이스 로직 또 바뀌었어요? 뭐 순위가? 바뀐 거 못 느끼겠던데? 서울 동대문구 영조동까지만 나있고 그 뒤에 주소는 없고 딱 봐도 사업자가 아닌 업체들이 많은데. 아, 에어컨 철거. 이게 검색하는 위치에 따라 또 틀려가지고, 제가 검색하는 지역은 경기도만 나와가지고, 뭐 예를 들어 서울, 이거는 다 저거죠. 작업해 놓은 거고, 키워드만 덕지덕지 붙여있는 업체들은 이거 노출, 상위 노출 하려고 작업, 마음 먹고 작업한, 플레이스 작업한 업체로 보시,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있는 거. 그러니까 이거 내, 나, 나중에 추후에 네이버에서 한번 싹 정, 정리할 수도 있죠. 에, 이거 이런 업체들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신고하면은 사업자가 없기 때문에 바로 저거 그 검색 제외될 수 있어요. 신고하면. 이건 보통 그냥 그냥 사업자 없이 그냥 하는 경우 많아가지고 신고하면은 신고 못 풀고 이제 검색 제외하는 제외되는 경우가 많죠.
그냥 좀 허술해 보이는 뭐 막 진짜 장난질 쳐놓은 업체 같아 보이면 그냥 신고 때리세요. 그러면 그 못 풀고 거의 삭제되니까. 이거 왜 안 열려? 네, 아주 초기에, 그러니까 플레이스 저기 검색, 아 저기 하늘빛님 말씀처럼 예전 아주 오래전에 검수 기준이 약할 때 등록해 놓은 곳들, 예전에 오래전에 한 삼, 사 년 전 기준이 약할 때, 그럴 때 그냥 허술하게 등록했던 것들이 지금까지 유지되는 경우도 많죠. 저기 하늘빛님 말씀처럼.